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이야기는요. 한 정치인의 8일간의 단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 단식 그 자체보다 그 무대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엄청난 정치적 지각 변동이 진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여러 정치 분석 유튜브나 언론사 사설, 또 최신 여론조사 데이터를 쭉 펼쳐놓고 보니까요. 이 모든 사건들이 결국 한 곳을 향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오늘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의 단식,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 제명 논란, 이 두 가지를 축으로 해서 보수 정당의 지지율이 왜 이렇게까지 떨어졌는지 그 뿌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목표는 단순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고 나열하는 게 아니죠. 이 사건들이 왜 하필 지금 터졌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의 정치 지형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맥을 짚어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목숨을 건 단식이라는 카드가 왜 오히려 독이 됐는지.
그쵸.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갈등의 본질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가장 표면에 드러난 사건, 장동혁 대표의 8일간의 단식부터 시작해보죠. 공식적인 명분은 통일교와 공천 헌금 의혹 특검 요구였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이 단식을 시작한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바로 한동훈 전 대표 제명 결정으로 당이 발칵 뒤집힌 바로 그 다음 날이었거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단식의 본질을 의심하게 만드는 뭐랄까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료들을 보면 단식의 과정이랑 마무리가 정말 드라마틱해요.
아, 그쵸. 그 장면.
전날까지 심정지 위험이 있다면서 구급대원의 병원 이송 제한까지 거부하던 장 대표였어요.
네, 굉장히 완강했죠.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찾아와서 이제 그만하시죠. 딱 한마디 하니까.
언제래 그랬냐는 듯이 바로 단식을 중단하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렇죠. 이건 뭐 대의를 위한 투쟁이라고 보다는 한동훈 제명 논란으로 자기한테 쏟아지는 비판의 화살에 피하려는 고도의 정치적 행위, 일종의 방탄단식 아니냐 이런 해석에 힘을 실어주는 장면이었죠.
그러니까요. 한동훈 전 대표의 제명을 결정해놓고 논란이 막 커지니까 쏙 빠져서 단식에 들어간 모양새가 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냉정하게 데이터로 나타나더라고요. 목숨을 건 단식을 했는데 지지율이 오르기는커녕 오히려 폭락했어요. 저희가 본 NBS 조사 결과를 보면 와, 정말 충격적입니다.
네, 국민의힘 지지율이 20%까지 떨어졌어요.
20%요?
더불어민주당이 40%니까 거의 더블 스코어 차이가 난 거죠. 이건 현 지도부가 출범한 이후 최저치 기록입니다.
최저치. 한국갤럽 조사도 비슷하더라고요.
네, 크게 다르지 않아요. 2주 전 26%에서 4%피나 더 빠진 22%로 나왔죠.
민주당은 43%고요.
와.
이건 단순히 지지율이 좀 빠진 수준이 아니라 중도층은 물론이고 일부 지지층마저 아, 이건 아니다 하고 등을 돌렸다는 강력한 신호로 봐야 합니다.
동정표가 전혀 통하지 않은 거네요.
그렇죠. 국민들이 이걸 그들만의 리그, 명분 없는 쇼라고 판단했다는 거죠.
한 언론 사설에서는 이걸 두고 빈손 단식이라는 표현까지 썼더라고요.
아, 네, 봤습니다.
당의 혼란은 전혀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 지지율 하락만 확인한 채 끝났다는 아주 신랄한 비판이었죠.
사실상 실패한 투쟁이라고 봐야죠. 결국 중도층의 외면만 확인하고 당내 문제를 해결할 시간만 허비한 셈이 됐습니다.
결국 이 단식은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더 큰 문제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고 말았군요.
맞습니다.
결국 이 단식도 지지율 하락도 모든 화살이 한 사람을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한동훈 전 대표죠.
네.
이 단식의 진짜 이유라는 의심을 받는 만큼 한동훈 전 대표 제명 사건을 깊숙이 파고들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렇죠.
이 제명 결정 과정, 절차나 형식 면에서 정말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면서요.
맞아요. 상식적으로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았어요. 우선 타이밍부터가 아주 의도적으로 보이죠.
타이밍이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판 구형이 있었던 1월 14일, 모두의 관심이 그쪽에 쏠려 있던 바로 그날 새벽 1시에 기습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새벽 1시요.
네, 중요한 부정적 뉴스를 다른 큰 이슈로 덮으려는 소위 물타기 의도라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죠.
준비 과정도 굉장히 허술했다는 정황이 있더라고요. 제명 의견서가 무려 8장짜리였다는데 이걸 두 번이나 수정해서 다시 냈다고요.
네, 맞습니다. 마치 미리 다 짜놓은 결론에 이유를 급하게 끼워 맞춘 듯한 인상을 주기에 충분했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장동혁 대표의 역할이 중요해져요.
그렇죠.
제명을 최종 결정한 윤리위원회의 위원장을 임명한 사람이 바로 장동혁 대표 본인이거든요.
네, 제명 발표로 논란이 막 불붙으니까 한 전 대표에게 소명 기회를 주겠다고 한 발 물러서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더니
그러더니 바로 다음날 단식에 들어갔어요.
이건 누가 봐도 가장 비판이 집중되는 시기에 책임을 회피하려는 행동으로 해석될 여지가 다분하죠.
이 제명 결정에 대한 여론 반응을 보면 정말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겉보기엔 찬반이 팽팽한 것 같은데 이걸 자세히 뜯어보면
아, 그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거의 최악의 결과가 나왔다고 할 수 있죠.
최악의 결과요?
네. 갤럽 조사를 보면요. 정치 성향상 가장 중요한 중도층에서는 제명이 부적절하다는 의견이 37%로 적절하다는 26%보다 10%포인트 이상 높게 나왔어요.
아, 중도층이 등을 돌리고 있다는 뜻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당의 외연 확장의 핵심적인 중도층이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역설적인 건 호남이나 인천, 경기처럼 전통적으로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곳에서는 오히려 제명 잘했다는 여론이 높다는 거예요.
네. 아, 그건 결국 경쟁 정당 입장에서 보면 알아서 무너져주니 고맙다, 뭐 이런 심리가 반영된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당의 중요한 자산을 넘어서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상징적인 의미라면?
한 컬럼에서는 한 전 대표를 국민의힘이 극단적인 내란 정당인 아님을 상징하는 존재라고까지 표현했어요.
와, 그렇게까지요?
아마도 그의 검사 출신 법조인이라는 배경과 뭐랄까 비교적 합리적으로 보이는 이미지가 당의 강경 노선에 대한 중도층의 불안감을 어느 정도 상쇄시켜주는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아하.
그런데 그런 인물을 축출하려는 모습이 중도층 유권자들에게는 아, 이 당이 결국 윤어게인 세력에게 완전히 장악당하는구나 라는 강력한 신호로 읽힌 거죠.
여기서 윤어게인이라는 말을 좀 풀어서 설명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말 그대로 윤석열 어게인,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국정운영 방식이나 정치 노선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당내 강경파를 의미하는 신조어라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결국 당이 합리적 보수에서 멀어져서 극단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우려가 지지율 하락의 핵심 동력이 된 셈입니다.
당의 노선 투쟁이 민심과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네요.
그렇죠. 당내 권력 다툼에 매몰돼서 정작 당을 지지해야 할 이유를 찾던 중도층을 스스로 걷어차버린 꼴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런 내부 갈등이 불러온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지 한번 보죠. 당장 6월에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코앞이잖아요.
네, 얼마 안 남았죠.
무려 4,120명의 지역 일꾼을 뽑는 정말 중요한 선거인데 현재 지지율 성적표를 보면 정말 암울한 결과가 예상됩니다.
특히 지역별 지지율을 뜯어보면 이건 거의 재앙 수준입니다.
그렇죠.
네, 갤럽 조사를 보면 심각성이 그대로 드러나요. 수도권은 거의 초토화 수준입니다. 서울에서 민주당 40%대 국민의힘 20%.
2배 차이네요, 서울이.
인천 경기는 49%대 18%로 격차가 훨씬 더 큽니다.
와.
심지어 장동혁 대표의 지역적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대전, 세종, 충청에서도 44%대 16%로 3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충격적으로 본 건 전통적인 보수 텃밭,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이에요.
네, 바로 그 부분이죠.
여기서도 민주당 32%, 국민의힘 29%로 오차범위 내이긴 하지만 뒤처지고 있어요. 이건 정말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대구 경북을 제외한 사실상 전 지역에서 밀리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그래서 일부 언론에서 1.5당 체제라는 말까지 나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게 뭐냐면 제2야당인 국민의힘의 힘이 너무 약해져서 사실상 여당인 민주당이 독주하고 그나마 정치적 경쟁이라고 할 만한 게 여당 내 계파 싸움밖에 남지 않은 이 기형적의 상황을 꼬집는 말이죠.
국민의힘은 사실상 정치 무대에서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다는 냉정한 평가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동혁 대표는 정말 진퇴양난에 빠진 것 같네요.
네, 완전히 그렇죠. 한동훈 전 대표를 진짜로 제명해버리면 지금보다 더 심한 지지층 붕괴로 지방선거는 필패일 거고요.
그렇다고 제명을 철회하자니
당내 강경파의 거센 반발에 직면해서 리더십이 완전히 무너지겠죠. 결국 단식은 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간을 잠시 벌어준 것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전혀 되지 못했어요. 오히려 문제를 더 꼬이게 만들었죠.
폭탄 돌리기가 아니라 이제 폭탄을 그냥 끌어안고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상황이네요.
네, 바로 그런 상황에 몰린 겁니다.
당연히 당 내부에서도 이런 위기감 때문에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박정훈 의원 같은 경우는 윤어게인과 처절하게 단절해야 한다. 당직자를 전면 개편하라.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한동훈 징계 즉각 철회.
네, 그런 아주 구체적인 쇄신안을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나섰어요.
그만큼 현재 상황이 임계점에 다다랐다는 뜻입니다. 단식 같은 정치적 쇼로는 더 이상 흔들리는 민심을 붙잡을 수 없다는 걸 이번 지지율 폭락 사태가 증명한 셈이죠.
이제 선택의 시간이 온 거군요.
네, 당이 뼈를 깎는 쇄신을 통해 중도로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현재 노선을 고수하면서 강성 지지층에 기댄 채 고립될 것인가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라는 하나의 사건을 실마리 삼아서 국민의힘이 지금 겪고 있는 아주 심각한 위기의 본질을 들여다봤습니다.
네.
이건 단순히 한 정치인의 실패한 투쟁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당의 핵심 자산을 쳐내려는 내부 권력 다툼이 어떻게 민심과 멀어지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한 거대 정당을 얼마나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은 결국 한 정당이 국가적 현안이나 민생 문제보다 내부의 권력 투쟁에 매몰됐을 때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자료들은 한 정당이 내부의 드라마에만 푹 빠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불과 몇 달 앞으로 다가온 중요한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도부가 유권자들이 왜 등을 돌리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정말 이해하고 있을까요?
정치 세력이 지지자들과 유권자들에게 져야 할 진짜 책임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곱씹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